반갑습니다. 쓰리가마입니다. 자, 오늘은 어, 문경의 어, 골드윙 어, 네이버 카페에 어, 모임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 일 박 이 일로 문경에서 일단 진행이 되고, 예. 이제 방금 막 출발했는데 출발 전까지는 비가 안 온다. 딱 출발하니까 지금 빗방울 좀 떨어집니다. 오늘 아들, 아들과 함께 문경까지 최장거리를 나가는데, 아, 시작부터 고난이 시작됩니다. 어쨌든 요번 라이딩도 아들과 함께 재밌게 즐겁고 알차게 안전하게 즐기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구름이 찝찝한데.
그러니까.
어. 저 우비 입자 쳐서 휴게소 들어가서 아무래도 우비 입어야 되겠다. 우리는 저리로 가야 되거든. 샛길로. 자, 자, 우비 입자. 어, 비가, 어, 비가 올 것 같아서 미리 우비를 좀 챙겨 입었습니다. 어, 뭐, 비 오면 비 맞으면 되는데, 그래도 이제 좀, 뭐랄까, 좀, 그, 물에 빠진 생기 꼴은 안 하고 가야 좋지 않겠나? 어, 생각됩니다. 음, 남들 보면, 아이고, 와, 비 맞고 저지랄 하나, 이 소리를 안 들어야죠. 그래서 우비 입고 아들과 또 출발을 했습니다. 여기는 지금 경주입니다. 경주 아이씨 옆쪽으로 해서 저 영천 쪽으로 해서 이렇게 어, 빠져서 나갑니다. 자, 계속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음. 우, 우, 우. 우, 차차.
맞네.
어. 우, 우, 우. 어, 안녕하십니까. 어디로 다닙니까?
오, 골드윙 많다.
예. 어. 예, 예.
너무 많다.
오, 차. 아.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예.
할머니부터 먹고
어, 아유, 고생했어.
아, 안녕하십니까. 예.
야, 헬멧이 작은 것 같은데?
동나방! 동나방!
저 사람들과 일 박을 하고 어, 이제 점심을 어, 먹으러 이동을 합니다. 우와, 여기서 넘어지면은
뭐 먹는 거지?
음.
아니에요.
활동을 이제 안 하세요?
아니세요, 아니세요. 이거 안 하고 뭐 일본 소도시 여행 바꿨어요.
있네, 응? 금목걸이 있네.
에?
있네.
뭐?
금목걸이.
금목걸이가 아니라 나는 이거 성당에서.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이게 손. 아, 인사하다가 집에 못 가겠습니다, 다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할게요.
자, 점심 식사와 커피를 마시고 이제 어, 헤어지고 저는 부산으로 돌아갑니다. 자, 여기 문경 휴게소에서 어, 진남 휴게소구나. 어, 기름 좀 넣고 그렇게 다시 부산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휴게소. 잠깐 쉬었다 가자. 아.
어, 권태기 아이가?
형님! 우와, 이래서 만납니까?
이 스즈키 대회 갔다 왔나?
아니요.
그러면 골드윙 아들이고.
나는 골드윙. 예. 예.
안녕. 아빠 뒤에 타고 다니는 보이네.
이야.
신세계.
아빠한테 들고 탈라 그랬지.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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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금산 휴게소에서 어, 음료수 한 잔 먹고 어, 다시 출발했습니다. 야, 여기서 아는 형님을 만날 줄 꿈에도 몰랐습니다. 제가 처음 할리 입문했을 때 첫 어, 가입했던 클럽에 같이 활동했던 형님입니다. 와, 이 먼 데서 이렇게 또 만나질 줄이야. 나는 설마 설마 했는데, 야, 오랜만에 보니 또 반갑네, 형님. 야, 이렇게 세상은 참 좁은 겁니다. 죄짓고 살지 맙시다. <laughs>
아, 여기.
음.
아. 자, 커피 한잔 먹고 가겠습니다.
골드윙 모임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 너무 추워!